어린이.
아이.
이야, 이것만 쓰면 나도 패셔니스타.
오늘 어린이날 기념 맞이해서 멜빵 입었어요. 쌍거리도 챙겼고.
자리 옮기기.
여긴 좀 괜찮아?
여기가 훨씬 뭐가 없다.
그래? 내가 아까 발로 다 치웠어.
응. Good good. 이야.
우리 자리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이야.
오.
바리바리스타의 가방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샐러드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제 도시락 싸온 거예요. 삼 단 도시락. 그리고
짠!
짠! 저거 앞으로 넘어간다!
여기가 오... 서 있어!
됐, 됐어! 효림이가
바리바리스타의 가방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이거는 키링을 이미 여기다 달아갖고
산리오 캐릭터즈 키링이 들어있어.
비켜 비켜
산리오 캐릭터즈 키링이 들어있어. 뭐 나왔어?
콜롬미를 뽑았습니다.
헉? 가차지 이거.
어, 까차. 까자 딸기 없는데 이게 엄청 맛없다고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맛있었어요.
아 그래?
저번에 먹었는데.
아 그래? 그리고 딸기를 좋아하네.
그리고 단짠을 짠을 맡은 프레첼 무슨 맛이지?
딸기.
갈릭 버터 맛?
어, 프레첼.
시작가라.
그리고 오타쿠 휴대폰! <laughs> 지갑.
마텐킴 마텐킴.
이거는 바리바리스타의 가방에 들어있진 않았는데 나는 이거 못 쓰겠다.
제 목에 있었어요.
쓸 수 있나?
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Music is my life.
어, 써진다, 써진다.
나는 music is my life. 무직은 울지 않. 아, 저팔계.
되게 불화자 가방 같아.
살았다. 샐러드를 담아왔어요.
우와! 우와!
그냥 제가 먹고 싶으니까요.
우와! 이건 내 도시락.
효림이가 올 때까지 도시락 안에 못 가요. 효림이 자식, 효림이 자식, 효림이 자식.
시크릿. 효림 자식.
술 먹느라 늦게 나오고.
효림.
효림.
효림군 태매.
테메야로 뭐 콜, 코라스.
태매. 붓코로스. <laughs>
<laughs> 오타쿠 타치들. 내 게타이와 또꾸 아 낮에? 너 손버릇이 나쁘구나.
내가
너 야로 자식.
나의 오늘 어린이 룩.
다 까졌어.
이거는 커플링이고요. 강민경이랑. 까루 까루 까루. 나 약간 새끼손가락이 안 좋다. 까 까루.
아, 이거 영상이야?
응.
야루 초카와이 아소비타이 카와이 코가 스키 야루 천 너무 스키 내 뿌리 어예 뿌리 뿌리 오타쿠 타치들.
까루 까루. 뿌리 뿌리 뿌리. 음, 여기 위치는 우리는 문명을 사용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카톡 지도를 보내준 곳. 여기는 서울 성동구 성수동 일가 육팔오 다시 육. 에, 아니.
바람처럼 스쳐가는 어, 난야 뭐냐 이펙트가 왜 있어? 꺼지지 않아.
아, 눈 감았다. 어, 눈 떴다.
떴다. <laughs> 에, 눈 감았다. 헉, 눈 떴다. 승현짱의 메이크업 교실.
에?
에?
아, 혹시 어디다 뒀지?
에 또 메이크 클래스.
예. 꽃이라 내 이름.
짠.
정말 어이가 없군요. 그냥 입술 하나 바르는 건데.
오, 이니스프리 노세범 어쩌고. 에. 이 제품은 무엇인가요?
이번에 새로 산 롬앤 Juicy Lasting Tint 피그피그입니다.
주시, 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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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
무화과가 두 번이나 들어간.
예뻐요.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새가 날라요.
어, 이 나무는 백오십팔 번 나무래. 백오십팔 번 나무. 나무마다 번호가 있는 걸까? 효림이한테 나무 번호를 알려주면 찾아올. <laughs> 효림아, 여기가 어디냐면.
백오십팔 번 나무 쪽이다.
어, 백오십팔 번 나무 앞. 찾아올 수 있겠지? 내 뒤통수.
태생부터 저런 애는 못 이겨. 안 보여요. 좀 내려가야 돼요. 좀만 더 내려가. 아, 내 선글이.
아, 고멘.
나 여보. 오천구백 원 주고 산 거야.
아, 천구백 원 나 한번 써볼래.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야.
외겨 같아요. 외겨 같아요. 화장실이 깨끗하고요. 휴지도 있어요.
좋아요.
효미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전화를 해보세요.
효림씨? 효림씨?
모시모시.
이마
Good good.
이십, 아,
하나캔데. 아, 이 선글라스 진짜 마음에 든다. 어떤 표정을 지어도 바보같이 보여.
칼럼, 칼럼, 이거요. 네. <clears throat> 가격이 비싸졌네요? 제가 살 때는 사, 아, 지금 삼천삼백오십 원이야? 보여? 저기요. 이거 있어요. 사세요. 당신 거예요. 노래와 아나타노 모노.
배고픈 승현씨. 아, 열두 시.
아, 삼십 분.
오이 오이.
누가 피크닉 전날에 술을 먹고 사고를 치고 오죠?
나는 어제 학교에서 작업도 더 안 하고 바로
누가 아직도 졸업을 못했죠? 아, 아니다. 윤효림도 학생이구나, 아직.
너만 졸업했어. 너만.
이 고졸 타치들아. 나는 학사다. <laughs> 나는 학사다.
좋겠다. 어떻게 했냐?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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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그냥 계속 쭉 구리구리라고 했었냐?
응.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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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그렇게 빨리 했어? 그러니까 원래도 그러니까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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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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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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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응. 이것도 달라? 이거 Seoul이랑 또 경상도랑 달라?
아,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항상 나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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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도 신기했거든. 그러니까 박자가 보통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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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이렇게 한대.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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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laughs> 나는 어떻게 하면 구리 구리 멍청 구리 가위바위보.
꾸리꾸리
꾸리꾸리 망탕구리 가위바위보.
꾸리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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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까 네가 일부러 그러는 줄 알았어. 꾸리꾸리 꾸리꾸리 꾸리 꾸리꾸리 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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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리꾸리 망탕구리 가위바위보.
우리 되게 빠르겠는데? 꾸리꾸리 코카콜라는? 이거는 근데 이건 지역 차이가 아니고 사람 차이인 것 같아.
맞아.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 나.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 딩동댕동 피자뻥. 다람쥐가 알밤을 까네 하고, 그러니까 다람쥐가 알밤을 까네는 그거야.
뭐 이렇게 길어?
내가 선택이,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 만약에 피자 뽕 했는데 결과가 마음에 안 든다?
아.
그러면 뽕! 약간 잠, 잠깐의 침묵. <laughs> 뽕! 다람쥐가 알밤을 까네.
나는 코카콜라 맛있, 맛있어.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 나. 배탈 나면 딩동댕동 화살표. <laughs> 나는 길지가 않았어. 효림이다.
시무시.
나
분수 앞인데 분홍머리가 안 보여.
분수를 냅다 그냥 앞으로 갔다고?
나 손을 흔들고 있어.
손을 흔들고 있다고? 나도 양손을 흔들고 있어.
왜 너가 안 보이지?
우리
내가 일어설까?
생각보다 안 보여 이게. 미아 미아 센터 보여? 미아 센터?
지금 다리 위에 있거든. 다리 위에 나는 보이지?
어, 너 거기서 그냥 직진해.
웬일은 어딨냐?
효림이 저기 손 들고 있잖아. 직진 쭉 하세요. 직진을 쭉 하세요.
Hi. 오셨다.
야, 빨리 찍어, 저 새끼. 저 새끼 찍어. 저 새끼 찍어. 머리 진짜 대박이다.
귀여워.
근데 너가 하면 아무렇지 않은데 제가 하니까 왜 이렇게 낯설지? 당연한 우리 저런 머리를 하질 않으니까.
어이어이 지각생.
오이오이 이마 난지 난지.
Hi.
하?
하.
하?
하.
뭐라고?
이마 난지.
혹시 제가 무릎 꿇으면
무릎은 관절을 아껴주세요.
관절을 소중히. 우리 한 번만 한 프레임 안에 들어와 주면 안 될까?
아! 안녕하세요.
서울숲 제 두 번째.
아, 두 번째구나.
서울숲 우리 첫 번째잖아. 우리 그때 카트만두였잖아.
아, 맞다?
카트만두 갑니다. 왜냐면 만두가 있으니까요. 저희 만두? We are 만두, so we go 카트만두. Let's go!
다 같이 까야죠.
아, 효림이부터.
까야 돼요.
두두두두.
아, 좀 망가졌어. 어떡해. 근데 여기는 그거 뭐다, 예고편이고요. 아래 칸이.
봤어, 곰돌이?
네.
두두두두두.
아래 칸이 진짜입니다.
두루루루뚜.
보자 보자.
두두.
네.
야, 귀여워.
잠깐만, 타임 타임. 저거 혹시 이마트에서 파는 삼천 얼마짜리 꼬마 너겟 아닌가요?
아니에요. 미니 돈가스예요.
아니에요? 아, 돈가스예요?
네.
다행이다.
저 나름 고가의 상품들로 소세지도 그냥 소세지 아닙니다. 독일 소세지입니다.
와. 과일 세, 세 통?
네네.
나는 근데 큰일이야.
그 키위. 왜?
정말 나는 정말 정직한 도시락.
음. 정직하게 써.
일단 샐러드.
그치.
샐러드.
아, 진짜 좋다.
짜란.
와, 야, 완전 대박.
와.
어제 밤에 미리 구워놓고 잔 가스, 아, 이건 너겟이고 문어
와.
대박.
소세지랑 계란말이. 그리고 소스는, 아, 그냥 케첩을 안 들고 왔다.
나도 케첩을 안 들고 왔는데?
그냥 먹어요. 유부초밥.
야, 완전 맛있겠다.
와. 그리고 저것은 도시락의 정석 방울토마토.
야스, 야스.
저
그리고 과일. 우리는 과일만 먹다가 집에 가게 생긴 거야, 지금.
자, 이제 내 거 까면 되나요?
좋아요.
일단 저의 수저.
저는 알바 아니에요, 씨발.
어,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저는 알바 아니에요?
개 귀엽지?
아, 나, 헐, 야, 완전 귀여워.
<laughs> 숟가락이랑 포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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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단
야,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놓은 거야?
맛이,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야, 대박이다.
짠.
빠지는 거야?
들어가
대박.
헐!
있고요.
우와.
헐!
뭐야?
두 번째 여기 밑에는 디저트가 들어있어요.
아니, 나는 그럴 줄 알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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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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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우리 케첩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녀가 엄청 많이 들고 왔다.
그니까 케첩 어.
헐, 어떡해, 잠깐만.
짠.
나 근데 각자의 성격이 드러난다.
그러니까 다 지 같은 거 만들어 왔다니까.
그니까.
근데 확실히 해야 돼. 우리는 세 명이.
아, 그런 거 비밀이야.
짠. 여러분 지금 찍는다고 난리 나셨어.
아니, 근데 안 찍을 수가 없는.
따라라라또 도로도로도로.
음.
어, 효림이가 얘기했던 헬로키티가 헬로키티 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좋아, 좋아.
아, 근데 마이 멜로디인데?
누구? 연우?
연우.
아, 근데 뭔가 생긴 거는 약간 마멜인데 뭔가 분위기는 좀 헬로키티야.
귀여워서.
뭔 말인지 알아?
아니, 뭐, 먹어버릴 거야.
응.
떡볶이, 헬로키티,
이렇게 해동하는 게.
으아! 헬로키티,
이 녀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다 찍어야 되는 거임?
<laughs> 아, 옆에서 제일 <laughs>
계란말이.
약간 기죽었잖아, 나.
그니까 왜 죽어?
<laughs>
아니, 찍어야 되는데, 그 엄마가 다 먹을 때까지 우리 말해.
응?
근데 우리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안 가는 것 같아.
엄마가 다 먹을 수 있어.
집중, 집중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어머, 뭐예요?
아니.
이게 이승현 거, 이게 윤여림 거.
뭐야? 어머, 너무 커.
우와.
헐. 헐.
뭐야? 너 뭐라 써져 있어?
What water gave me.
쟤는 전 저 그거야. 인스타 아이디.
어. 와, 대박. 자랑, 자랑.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키라키라대.
키라키라.
키라. 아, 귀걸이 인천.
에?
はい。イヤリングですよ.
날씨가 너무 좋아.
근데 이거 선글라스 끼고 보자. 약간 필름 카메라 보는 것 같아.
까맣게 보이지 않아?
음, 렌즈한테 대줘봐.
오.
보유 간지. 약간 필름 카메라 간지.
야. 야. <laughs> 나 여기 사이에 끊겨.
뒤에서 자는 효림이를 보여주자. 어, 안전해? 어, 됐어. 물을 마셔. 십칠 초 마셔. 저거 숙취 때문에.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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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나 쌍꺼풀 만들 수 있어. 부리부리.
무리 무리.
어, 눈 시려.
양쪽 동시에 안 돼?
잠깐만.
우리 촬영되고 있어? 안녕.
아, 언제 촬영하고 있었어?
안 돼.
그니까.
지금 건너편에 외국인 커플이 존나 부둥켜 안고 있어요. 개꼴 보기 싫음.
자다 일어난 효림이. 인사 올려줄래? 이제 동영상 틀었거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부터 인사 올렸는데 카메라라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이 두 명은 헤드폰 heavy 유, heavy, heavy 사용자.
나 진짜 헤비 사용자야.
헤비 유저.
에어팟 거의
나는 안 써. 나는 <laughs> 여기는 헤드폰 쓰는 사람, 나는 줄 이어폰 쓰는 사람. 에어팟이 내게 없었고 우리 사촌 동생이 갤럭시로 갈아타면서 버즈를 사서 나한테 에어포, 에어팟, 에어팟을 줬는데 오래된 거라서 이게 못 가, 얼마 못 가.
아, 어, 아,
그래서 항상 나도 에어팟 또 들고 다니고 줄 이어폰도 들고 다녀.
아.
예. 그래서 What's in my bag? 먼저 지갑, 두 번째 마스크, 세 번째 보조 배터리, 쿠션, 이거는 삼각대 카메라 끼우는 여식이 그거, 카메라 여분 배터리, 립스틱, 에어팟, 그리고 선, 충전기 선, 줄 이어폰, 그리고 이거는 뭐지? 끝.
어머.
아,
괜찮아요? 많이 다쳤어요? 괜찮나요?
왜 그러는 건데?
장수원 로봇 연기. 괜찮아요? 어디 안 다쳤어요?
모험을 떠나 음악을 즐기는 사나이. 구이, 김치, 와 귀엽다, 와 예쁘다, 아이고 잘한다.
승현짱.
Hi. Hi. 불렀으면 말을 해.
음, 입술 한번 내밀어 주세요. 눈은 관능적으로 떠주세요. 그렇게 하면 눈이 안 보여요.
아, 어려워요. 동영상이?
어. 이게 약간 맹꽁이 아니야? 맹꽁 맹꽁.
낭꽁 낭꽁.
이렇게 되면 우리 이제 뽀뽀로 되는 거야. 뽀뽀로.
나 건강 나 건강.
일어나
따다다 너 일어나. 따다다 너 일어나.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
일어났다가 그냥 앉아. 맞아. 이승현이 해줬으면 하는 거 있어.
마.
왜야?
매야?
다시 다시.
매야? 매야?
카메라 보고 다시 한번.
매야?
너가 진짜 필카 같아. 정목현상 쩔어. 어우, 야.
여덟 시간의 대장정. 아니야, 근데 지금 아홉 시잖아. 그럼 우리 여덟 시간 넘었어.
응.
아, 그러네?
우리 열 시간. 나이스.
아이슈.
눈부셔.
이제 저희는 드디어 집에 갈 것 같아요. 아, 인생 네컷 찍고.
아직. <laughs> 음흠.
인생 네컷 찍고 집에 갈 것 같습니다.
음. 승현짱, 今何時ですか?
今はあのじゅうじじゅうはち分。
えー、私の그림자は可愛いですね。
私は그림자はなんかいっぱいあるね。
인정, 인정. 연우짱, 벤토노 헬로키티와 카와이 데스.
음흠, 음흠. 음, thank you. <laughs> 안녕하세요. 다들 무슨 포즈 하실?
나 그냥 완전 뚝딱거릴 것 같은데?
오늘 즐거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楽しかったよ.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승현짱.
우리와의 만남이 즐겁지 않았나?
우리와의 만남이 그렇게 힘들었다니.
우리와의 만남이 즐겁지 않았던 거야?
그럴 수 없어.
진짜 어이없다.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그러면 우리 둘이 만나자.
그러자, 그러자.
또 들고 다니지.
여기는 Seoul이니까.
여기는 Seoul. 또 여러분 안녕.
고.
우리 이제 안, 안녕해야 돼요.
그럼 안녕.